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3년 11월 15일 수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 또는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12장 7절 10절 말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개글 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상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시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고린도서 12장 7절 10절 말씀. 아멘. 목상 나온 내용은 제가 해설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하더라도 이 험악한 세상 살아가는 동안 크고 작은 제약들을 적지 않이 범하게 되곤 하고 그로 인해 사람막대 인지채찍들 등과 같은 징계들에 종종 빠지게 되곤 하는데, 그땐 결코 다른 방법이 있을 수 없는 것이기에 최대한 빨리 하나님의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오직 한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바로 그 약속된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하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자복하고 돌이키며 다시 한번 여러 모양으로 어떤 모양으로든지 말씀의 자리를 사모하고 찾으며 결단하고 몸부림칠 수 있어야 합니다. 한편은 그렇게 제약들로 인한 시련과 곤고들보다는 상대적으로 많이 적은 경우들이라고 볼 수 있을 것은 어쨌든 꼭 그렇게 제약들로 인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의 고난들, 곧 의로운 시련과 환난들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꽤 있을 수 있는 것인데, 그때는 반드시 그 순간순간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공의로운 손길 안에 있고 머지않아 그 이상의 진정 그 시련과 고난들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의 은혜와 복과 영광들이 예비되어 있는 것이며, 무엇보다 하나님 안에서의 더욱더 귀한 쓰임과 계획들을 위해 깊이 훈련되고 단련되며 연단할 수 있는 시간인 것이기에 결코 낙심하거나 좌절하기보다는 오히려 더욱 소망을 가지고 감사하고 찬미하면서 용기를 낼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무엇보다 그때에도 아니 그때야말로 내 힘과 세상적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닌 것이 분명하기에 마찬가지로 하나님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오직 한 분 구주의 십자가를 더 붙잡고 그 이름으로 간구하면서 바로 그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하나님 힘과 은혜를 덧입어 제약들과 세속과 유혹들 등과 싸우면서 주야로 더욱 말씀을 사모하고 가까이 읽고 들으며 묵상을 실천하며 증거하는 같은 결단과 몸부림들로 나아가고 또 나아가는 게 더더욱 말씀의 성령님의 생생하심과 충만하심들, 말씀을 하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과 풍성하심들을 갈망하고 간구하며 그 속에 거하고 누리면서 모든 어려움과 버거움들을 감당하며 맞서고 이겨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뭔가 잘되고 풍족하며 아무 문제도 없고 은사들이 임하며 형통한 것으로 보일 때 생각보다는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으로 그러한 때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도 악한 세력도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이 험악한 세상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은 채 살아가고 있는 한 점점 안일해지고 나태해지며 미지근해지고 자만하게 되며 특히 하나님보다는 자신의 힘과 이 세상 능력과 방법들에 자신도 모르게 젖어들게 되곤 하고 심지어는 크고 작은 죄악과 세속과 정욕들에 빠지곤 하는 것이뿐 아니라 참으로 있을 수 없는 죄악들까지도 범하게 되면서 마치 병들고 죽은 듯한 신앙이 됨과 함께 하나님의 시간까지 때로는 그러한 죄악들의 모양과 강도와 정도에 따라 또한 하나님의 시간과 계획과 섭리에 따라 그리고 그 당사자의 영성과 분량과 준비 등에 따라 꽤 오랜 시간을 심각한 사람 막대기, 인생책 등과 같은 징계들에 허덕이게 되고 마치 광야 사신과 같이 방황케 되는 경우들도 얼마든지 있곤 하는 것을 여러 모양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다른 그 누구보다 사실 가장 대단한 믿음의 선배를 알 수 있는 다윗이 그랬는데 심지어는 간음 및 살인교사 유사하다 할 수 있는 죄악과 같은 세상 초신자들이나 믿지 않는 자들도 범해서는 안 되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죄악들까지 범한 것과 함께 사무엘하 12장 9절에 11절 그러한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라고 하나님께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증거케 해주신 것에서도 잘 알 수 있는 것이듯이 실제로 사무엘하 12장부터 보면 20장 이르기까지 오랜 시간 동안 다윗에 있어 그의 온몸에 진액에 빠져 이런 가문과 같이 되는 듯이 사람 막대 인생 채찍들로 가득하게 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정말 대단한 믿음의 선배인 솔로몬 또한 노년에 우상숭배 같은 있을 수 없는 죄악들을 범함과 함께 결코 잡을 수 없는 징계들이 넘쳤던 것을 볼 수 있는 것이며 더 나아가 예수님을 3년간 따라다니면서 가장 가까이서 직접적으로 예수님의 복음을 들었고 구원일들을 생생하게 보고 경험했으며 특별훈련을 받아 볼 수 있는 수제자 베드로까지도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가장 결정적이고 절대적인 상황에서 오히려 세 번이나 그것도 마지막에는 저주와 맹세까지 하며 부인했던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모든 현실과 실제들 속에서 아무리 대단해 보이고 말로 표현 못할 은혜들을 경험했으며 그 누가 위대한 사역들에 서였고 다 헤아릴 수도 없을 만큼의 열매들이 넘쳤던 사도 바울이 있었어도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인간인 이상 결코 별개이거나 예외일 수 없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를 주셨고 그 고통으로 인해 바울이 하나님 아버지께 세 번이나 간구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바울이 기도한 그대로 들어주시는 대신 바울이 전혀 예상치 못했고 처음에는 결코 원치 않았던 방향으로 응답하시며 그때 그렇게 그 자신이 구한 내용들과 응답이 완전히 달랐고 여전히 고통스러운 육체의 가시를 계속해서 감당하지 않으면 안 된 상황이었던 것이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래 본문에서 같이 바울이 도리어 크게 기뻐했으며 심지어 약한 것들로 인해 자랑하게 되었고 게다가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들이 모두 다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고 잘 통찰해 보면 다 마찬가지 이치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좀 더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말하면 바울은 자신의 약함과 시련들로 인해 자만하게 되거나 제약들의 유혹에 빠지거나 안일해지게 되는 대신 그 약함과 고통들 때문에 순간순간마다 더욱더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지 않으면 안 되게 되었고 그것이야말로 은혜이자 강함이 아닐 수 없다는 것인데 다시 말해 바울은 그 약함과 시련들로 인해 하나님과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것임을 분명히 체감했고 그러한 현실을 직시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것이며 그러면서 오직 믿음으로 헤쳐나가지 않으면 도저히 안 되는 실상이었기에 더욱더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석한 상황이 마찬가지로 하나님 창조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오직 한 분 구주 예수 십자가를 사랑하고 붙잡으며 그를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구름에 약속된 성령님이라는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더욱더 제약들과 싸우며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다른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더욱 사모하고 가까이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하는 같은 결단과 몸부림들로 나아가고 또 나갔다 볼 수 있는 것으로 그와 함께 가면 갈수록 직접적으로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으로 생생하고 충만하게 될 수 있었던 것이고 근원적으로 말씀하 대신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 특히 온갖 은혜와 은사 응답들, 치유와 기적과 승리들, 복과 열매와 부흥들 등이 그와 그의 온 지경에 그 가는 곳마다 기도한 제목들마다 심지어 대략 2000년 지난 오늘날 우리들에게까지 더 나아가 따지고 보면 땅끝까지 더 나아가 바두서신과 같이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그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세상 끝날 이르기까지 차고 넘치게 된 것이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 페북 66운동은 디모데후서 파트 누구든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어 죄와 싸우며 말씀 몸부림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그와 함께 그들의 삶과 사역의 자들이 있어서의 하늘의 힘과 역사에 실제 성도에게 지키나 아무리 강조하고 반복해도 지나칠 수 없고 많이 맡게 된 목회자일수록 항존 직분자일수록 더더욱 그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 아무리 대단해 아무리 화려하고 멋지며 금칠한 그릇이 집에 있다고 해도 더러운 게 묻어 있다면 사용할 수 없는 것이듯이 정필요하면 깨끗하게 해서 사용하듯이 우리 인생들에 있어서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이신 것이고 그 위치에 따라 직접적 경험증 하나님과 실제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야말로 말씀의 영으로 제약 가운데서는 권능을 나타내시지 않으며 오히려 탄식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더럽게 된다는 것은 영적으로 제약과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자 근본적으로는 말씀이 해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인데 요한복음 15장 1절 3절 난 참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 그것을 제거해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에서도 <clears throat> 잘 알 수 있듯이 다른 무엇보다 말씀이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며 거룩하게 하는 중심이자 근본이며 실체이고 전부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잘 통찰해보면 참으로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사람 공부받아 크신 성자님의 그 목숨값으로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해 필요한 모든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시면서 더럽게 하고 부정케 하는 모든 죄악들에서 사하시고 구하시며 정결케 하시고 의롭다 칭함 받을 수 있게 하시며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께서야말로 본질적으로 말씀 육신 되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우리 인생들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 특히 죄악들을 깨끗하게 하고 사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며 구하시고 그로 인해 심판들 대신 하나님 나라와 영원한 생명을 창세부터 계획하시고 약속하시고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실제로 그 시간에 다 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며 성취 나가시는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부터도 근본적으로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신 분인 것이고, 그래서 직접 현실적 경험지면에 있어서 그 위치에 가다 시공을 넘는 전진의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 목숨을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모두 실제가 되고 경험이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도 단적으로 말해 말씀이 영이신 것이며 근원적으로 또 우리 인생들 일상에서 더나 세상 끝날과 부활 영생의 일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 근본 실체이신 분일 뿐 아니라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부활 영원에 이르기까지 그 존재와 개념상 단 한시라도 분리백이 뱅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렇게 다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히 하되시 한 뜻을 이루시는 성부 성자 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바로 그 자체가 말씀이신 것이 오직 말씀만 되시고 말씀과 함께 말씀 모든 것을 실행하시고 다 이루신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바꾸어 말씀드리면 죄악이 아닌 말씀의 사람 말씀의 신앙이 본질적으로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자인 것이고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다른 무엇보다 바로 그런 말씀의 신앙과 함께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것이며 직접 현실적으로 그 역할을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이며 단적으로 말해 말씀이신 성령님께서 생생하게 감동하시고 권능으로 강렬하게 일하시면서 사람 못한 놀라운 일들을 실제로 보고 경험케 하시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모든 중심과 길과 접점은 그 위치에 가에 따라 하나님의 창조의 뜻과 약속과 섭리하시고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믿음과 함께 값없이 하나하나 나타내심을 경험하고 성취되게 하신 모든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에 있어 그 한가운데 계시는 구주 예수님 십자가인 것으로 그 모든 시대와 나라를 넘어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세상 구원받을 것이고 온유받을 것이며 욕받을 작을 수 없는 성자이면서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하나님 우리 인생들 사이에서 길과 통로와 접촉점 등과 같은 위치에 가신 구주 예수님의 그런 십자 목숨값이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의 구원이 아니고서는 사실상 다른 방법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받아들여 믿을 수 있는 것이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자 복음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것인데 바로 그런 구주 예수님께서 본질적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말씀을 다 보이시고 말씀 나를 경험할 수 있게 하신 것이며 더 나아가 말씀대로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분인 것이고 특히 아담 가운 때부터 죄악으로 인해 말씀 그 자체이신 하나님과 단절되고 진노와 저주, 엄보와 사탄과 사망과 심판, 영적 노예 상태에 빠져있는 인생들을 말씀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될 수 있게 하신 분인 것이며 근원적으로는 복음 있는 하나님의 사건들 모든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 등은 그렇듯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역할을 따른 완벽한 조화 완전한 되심을 역사는 아닐 수 없는 것으로 그리스도의 모든 본질과 실질적인 방법과 전제와 기준이 바로 말씀 신앙인 것이고 실상 그러한 성부 성자 성 삼위일체 하나님 자체가 그렇듯 본질적으로 말씀이신 것이며 오직 말씀 하되시 말씀과 함께 말씀들 모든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참으로 내 힘과 세상 능력 방법들이 아니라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이 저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순간순간마다 사도 바울처럼 오직 구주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와 찬미하면서 바로 그 약속된 성령의 하나님의 힘과 은혜로, 다시 말해 바로 십자가에서의 성자이신 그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 목숨값 대속과 대신 나음과 빈등과 같은 모든 구원일들 가운데서의 그 약속의 이름으로 곧 좀 더 직접적 경험적으로는 그러한 십자가 가운데 시간과 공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도 역사하신 분일 뿐 아니라 바로 처음부터 그 예수님의 약속 대신 성령님으로 인한 하나님의 힘과 은혜로 정말 제약도 싸울 수 있고 이길 수 있으며 혹 범한 제약들은 자복하면서 돌이킬 수도 있게 되는 것이고, 그와 함께 실제로 깨끗하게 사함과 나음의 효력도 맛볼 수 있게 되는 것이며, 동시에 그러한 성령이나 하나님의 힘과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모하고 가까이 하면서 실제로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을 증가시키게 되는 것 등 말씀으로 더욱 믿고 갈망하며 거하고 깨어있으며 산신앙, 뜨거운 신앙이 될 수 있는 힘을 얻게 된과 함께 갈수록 더 결단하고 몸부림치며 더욱더 치열해지고 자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그로 인해 직접 말씀에 있은 성령님으로 더 충만해지면서 더욱 죄와 싸우고 더더욱 말씀을 뜨거운 신앙이 되고, 그러면서 가면 갈수록 더 깨끗하게 정결케 되고 거룩하게 되며 강한 군사와 같은 신앙이 되어가면서 창세전부터 하나님 아버지께 계획하시고 약속하시고 준비하신 놀라운 하나님과 은혜와 역사들을 그런 중 말씀하신 성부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쁜 역사하는 하나님과 구원일들을 더욱더 생생히 누리게 됨과 함께 하나님께 더 귀하고 복되게 쓰이게 되는 것일 뿐 아니라 세상 끝날 시간을 몸으로 부활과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까지 이어지고 누리게 되는 그까지가 복음의 능력이자 실체인 것입니다. 사실 다른 그 누구보다도 한때 큰 제약들을 범하게 됐던 다윗과 솔로몬과 베드로 등과 같은 믿음의 대선배들 위시해서 구원에 참석했던 모든 하나님 백성된 자들마다 다양한 예표와 모형들, 약속과 계시 등을 통해 오심에서 믿고 의지했던지 또는 우리와 같이 오심에서 믿고 의지하고 있던지 간에 어쨌든 반드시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것일 뿐 아니라 삶의 자유 역사 현장들에 있어 날마다 순간마다 있어서도 따지고 보면 오늘 우리들이나 신약의 제자들 믿음의 백성들처럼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으며 그를 보듬며 기도하고 회개하며 의지했거나 또는 구주 예수님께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구약 믿음의 선배들 근수도 같이 하나님 아버지 아담과 하와 때부터 오심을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구주 예수님에 대해 미리 창세기 3장에 여자 후손 계시 짐승 희생이 전제된 가죽 또한 여러 모양의 피제사와 희생제물도 유월절 어린 양과 모세를 통한 장대 위에 놋뱀 회막과 성전 제사장과 신자들 여러 믿음의 선배들을 통한 말씀과 역사들 등과 같이 보이시고 안내하시며 연계되시게 하신 다양한 예표와 모형과 그림자들 계시와 약속과 상대 등으로 인해서거나 간에 어쨌든 반드시 오직 구주 예수님을 인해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고 경배하며 죄악도 싸우고 범하게 된 죄악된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게 되면서 결국 말씀의 진실하고 치열한 신앙과 함께 더욱 기서이고 모든 게 합력하여 선이 되었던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야와 엘리사, 이사야, 예레미야, 아모스, 미가 등과 같은 선지자들도 모두 하나같이 죄와 세속들이 아닌 말씀의 신앙, 말씀의 증거와 함께 귀하고 정결하게 서인 것을 볼 수 있는 것이고, 더 나아가 요셉이나 모세, 여호수아, 다윗, 다니엘, 에스라, 느헤미야, 베드로, 스데반, 바나바, 바울 등과 같은 믿음의 선배들은 말씀으로 살고 죽으면서 심지어는 말씀 한두 구절 지키기 위해 목숨까지 아끼지 않는 극도의 정결한 신앙의 몸부림들과 함께 하나님께 기적 이상의 일들로 쓰이게 된 것도 볼 수 있는 것인데, 실상 성경에 기록된 진정한 믿음의 선배들 중 그렇지 않은 이들을 찾기 힘든 것이며, 그 모두에서 모든 필수이고 절대적인 공통은 바로 다름 아닌 말씀, 말씀의 신앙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2000년 교회사와 모든 기독교 역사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였고 실상 오늘날도 조금 더 다를 수 없는 하나님의 세계 복음의 근간인 것인데, 죄와 세속 중도 등으로 더러워지고 병들며 죽었다는 신앙이 아니라 그렇게 순간순간 구주 십자가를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약속된 성령의 하나님과 은혜의 실제로 인해 죄가 아닌 진정한 말씀의 신앙, 갈수록 더 뜨거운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는 것이며, 진정 그런 말씀의 증거와 함께 직접 말씀의 영신 성령의 실체가 충만하시는 가운데 깨끗한 그릇된 이들을 사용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는 주 말씀하신 성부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신 가운데 그 살아 역사하신과 섭리들을 생생하고도 강력하며 기이하고도 기적적으로 나타내서 보이시는 것이고, 오늘 시간도 그러한 하나님 이치와 원리와 법칙은 조금 더 다를 수 없는 것이며, 바로 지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있어서도 다른 그 누구보다 바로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 곧 본질적으로 말씀의 신앙들을 통해, 다시 말해 그러한 정결하고 살아있는 믿음들을 통해 오늘도 하나님의 일들을 풍성히 나타내시고 계속 진행해 나가시며 우리 생각과 상상 이상으로 생생하게 하시며 온전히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서는 것도 있고 천하게 서는 것도 있나니, 그러면 누구든지 이런 것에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기이 서는 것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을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디모데 2장 22절 말씀. 아멘. 이상 더 많은 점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나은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 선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 하나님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제어서 말씀을 결단해서 보면 날만 넘치고 축복합니다. 특히 세상의 동생 열방 곳곳에 영적인 부흥일들이 더욱 강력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 아버지 하나님, 찬미하고 경배하고 의지합니다. 이 시간 지금 말씀 본문에 기뻐하시며 예비하신 하나님과 은혜가 있는 줄을 믿사오며 더욱더 생생 충만하고 강렬하게 해 주셔서 정결하고 깨끗하고 거룩한 신앙 되게 해주시옵소서. 십자가 붙잡으며 죄악과 피를 싸우고 애통하고 참회하고 자복하면서 말씀기도 찬양으로 더욱더 치열하고 뜨겁게 몸부림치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뿐만 아니라 이 나라의 민족과 교계 세상 열방 가운데 십자가 붙잡으며 죄악과 싸우고 범한 죄악에서는 최대한 빨리 돌이키고 자복하고 애통해하고 말씀으로, 오직 말씀으로 더욱더 치열해지는 거룩한 백성들, 하나님께 역사 합당한 믿음의 사람들이 온상 천지사방 여기저기에서 뜨겁게 일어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런 믿음의 몸부림들마다 영적 각성과 부흥의 불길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시대 가기 전에 하나님의 역사들을 저희들 보게 하시고 저희들 오병이어와 같이 세게 주시옵소서. 구원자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